우리동네동전마켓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대한민국 대박 탑10 희귀동전 100원 동전 1973년 100원 에러동전 170만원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100세 시대 2024년 새해 현명하게 돈 관리하는 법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돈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무엇인가? 많은 사람이 돈의 필요성, 돈이 삶에서 차지하는 가치 등을 떠올리는데요. 만약 누군가 당신에게 5만원 지폐와 1,000원짜리 생수 신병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어떤 것을 선택할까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은 5만원 지폐를 선택하리라 생각하겠지요. 돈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언제 어디서든 교환 가능하며 타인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내 인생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 힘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돈은 우리 일상생활에 있어서 윤활유와 같고 필요한 돈이 없다면 삶의 질은 낮아지고 삐걱거리게 됩니다. 특히 100세 장수 시대인 지금 경제적 빈곤을 겪는 노년의 일상은 굉장히 피폐하게 될 것입니다. 미국 경제학자 스콧 니어링은 이런 말을 했는데 인생은 자신의 순례길을 가면서 통행료를 내는 것이다. 삶에서 돈은 참으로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일상에서 너무도 중요하고 소중한 돈을 현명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우선 돈의 가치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의 돈이란 바닷물과 같다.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말라버린다는 말처럼 대부분 돈에 대한 욕심이 어떤 욕심보다 강하고 경제적인 윤택함을 추구하는 데 있어 상대적인 비교보다는 자신만의 가치 기준과 수준을 수립하고 그에 맞는 생활로 경제적 수준을 달성하고 이루려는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돈을 안다는 것은 돈의 가치와 의미를 인식하는 것이며 돈에 부여한 의미와 가치가 적절한지 성찰하며 돈의 노예가 아닌 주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100세 시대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건강과 함께 가난이 두려운 노후를 걱정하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괴테가 말하길 지갑이 가벼우면 마음이 무겁다라고 했고 헨리 반 다이크는 돈으로 살 수 있는 행복이라 불리는 행복은 없다라고 말했는데 모두 돈에 관한 조언입니다. 노년의 시간에는 지출이 절대적으로 크기에 지갑이 금세 가벼워지는 삶을 무척 걱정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듯 노년기를 대비하는 준비에 돈의 필요성은 절대적이라 할 것입니다. 특히 내 주머니에 있는 푼돈이 남의 주머니에 있는 거금보다 낫다는 스페인 대문호 세르반테스의 말처럼 적더라도 기초연금이나 개인연금 같은 꾸준한 연금 수령 구조를 구축하여 노년기를 대비해야 합니다. 이는 100세 시대 노년기를 맞이하는 중장년층에게 던져진 핵심 과제로 노년기의 인식과 관련된 조사를 보면 우리나라 사람은 노후에 가장 중요한 것으로 경제적 안정과 여유를 꼽는다고 합니다. 빈부격차와 소득격차가 심하면서 사람마다 돈을 바라보는 인식 차이가 무척 극명한 셈이지요. 그래서 유행하는 표현이 금수저와 흙수저다. 누구나 한 번씩은 나의 수저가 무엇인지 생각해 봤을 것입니다.
다만 돈에 대한 잘못된 인식도 있는데 그중 하나는 돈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돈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 소중한 도구이긴 하지만 건강과 인간관계 등은 돈으로 해결할 수 없겠지요. 이런 것이 인생에 있어 참으로 중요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당신이 알아둬야 할 돈의 속성 5가지는 돈은 중력을 가진다. 큰 돈을 가진 사람이 결국은 돈을 끌어모을 수 있기에 목돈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돈은 인격체다. 돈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골고루 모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돈을 소중히 다루는 사람에게 돈이 모인다. 고정 수입은 강하다. 꾸준한 수입이 생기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 고생해서 번 돈은 힘이 세다. 수고하고 땀 흘려서 버는 돈이 훨씬 가치가 있다. 소중히 다뤄야 한다. 내 돈이 소중한 만큼 남의 돈을 소중히 다루는 것이 결국은 내게 돈이 들어오는 지름길입니다. 돈 관리 똑똑하게 하려면 돈 관리는 무조건 풍족하게 쓰려는 것이 아니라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돈을 모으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돈 관리가 필요한 이유는 첫째, 쓸 수 있는 돈은 제한돼 있는데 사고 싶은 게 많은 경우인데 이때는 우선순위를 정하고 수준에 맞는 예산 수립과 지출을 해야 합니다. 둘째, 예기치 못했던 경제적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함인데 갑작스러운 실직과 사고, 조기 은퇴 등에 대비하기 위해 꾸준한 저축을 통해 준비하는 게 필요합니다. 셋째, 목돈이 필요한 주택 마련, 노후 준비, 자녀 교육비 등은 장기적이고 구체적으로 재무 계획을 세워야 하며 또 계획을 완성하겠다는 꾸준한 노력도 필수입니다. 넷째, 돈은 항상 쓰기에 빠듯한데 따라서 필수적인 비용을 우선 지출하되 지출을 줄이는 노력 등 계획적인 돈 관리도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돈 관리 프로세스는 크게 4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 자신의 재무 상태를 파악한다. 자산과 부채가 얼마인지와 현금 흐름을 파악해야 하겠지요. 수익과 지출이 얼마인지도 확인해야 하고 이를 바탕으로 고정 지출은 통제가 어렵겠지만 변동 지출은 통제하며 줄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재무 목표와 재무 계획을 수립하는 것인데 재무 목표는 단기, 중기, 장기에 걸쳐 수립해야 합니다. 또 재무 계획은 구체적인 숫자로 달성 가능한 목표를 계획하는 게 방법입니다. 셋째, 우선순위에 따른 재무 계획을 추진력 있게 실행하는 것으로 재무 계획을 실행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방법 등 상황에 맞는 금융상품 예금 투자 등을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재무 계획을 항상 검토하고 수정하며 지속적으로 돈 관리를 잘할 수 있도록 이어가야 합니다. 돈 쓰는 것도 전략적으로. 금융감독원이 제공하는 실용금융교육 과정에선 돈에 관해 다음과 같은 특징 10가지를 제시한다. 벌기 수입 관리, 수익 지출 통제와 관리, 모으기 저축, 분리기 투자, 빌리기 대출.
갚기 상환 지키기 보험 나누기 기부 알기 정보 수집 계획 수립 재무 계획 등입니다. 이 가운데 돈 관리에 필수적인 중요한 내용 몇 가지가 있는데 먼저 벌기와 관련된 활용 팁입니다. 자기 개발을 통해 역량 키우기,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하기, 건강 유지하기, 다양한 소득 원천 마련하기, 오래 일할 수 있게 준비하기 등인데 다가오는 고령화 시대에 꼭 필요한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쓰기와 관련된 활용 팁으로 우선 예산을 수립하고 지출을 빈틈없이 통제하는 게 중요하겠지요. 이후 우선순위를 정해서 지출에 나서고 항상 선저축하고 나중에 지출하는 원칙도 지켜야 합니다. 카드는 가급적이면 체크카드를 사용하고 현금 사용 비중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며 특히 충동구매를 줄여 변동 지출을 통제하는 태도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모으기다. 돈을 현명하게 모으려면 가장 먼저 종잣돈부터 마련해봐야 하며 단 실현 가능한 수준이어야 합니다. 통장 쪼개기도 중요한데 생활비 통장, 투자 통장 등 용도별로 통장을 관리하는 방법으로 경제 관련 공부는 무조건 일찍 시작하고 오래 해야 합니다. 경제와 친해지기 위해 경제 관련 유튜브와 언론 기사 등을 자주 접해야 하며 절약은 필수입니다. 네 번째는 빌리기로 돈을 빌릴 때는 자신의 갚을 능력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적정한 채무를 설정해야 하며 적절한 대출 활용으로 자신의 신용등급을 관리해야 합니다. 가급적 대출은 주거래 은행을 활용하고 소액이라도 연체는 절대 금지다. 또한 타인을 위한 대출 보증도 피해야 하고 금융감독원 등 다양한 사이트에서 자신의 금융정보를 한 번씩 체크해보는 것도 투명하고 선량한 금융관리에 도움됩니다. 이렇듯 소중하고 귀중한 돈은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쓰는 것에도 큰 의미를 둬야 하는데 무엇을 할 것인가에 인생의 목표를 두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돈을 모아가는 노력은 성취감을 느끼며 행복한 일상을 지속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2024년 새해를 맞아 새롭게 저축 계획을 세우고 기본에 충실한 돈 관리로 산뜻한 출발을 다짐해봅시다. 우리동네동전마켓 구독자 여러분, 100세 시대 2024년 새해 현명하게 돈 관리하는 법이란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